마케팅 플랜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런 가로 라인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본인이 어느 순간에 이제 사업을 참여했다고 생각을 할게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가 누구를 추천할 수도 있죠. A라는 회원을 추천했고, 예를 들어서 가로 라인이기 때문에 뒤에서 선배 사업자들이 누군가를 소개할 수도 있어요. 이런 상태가 되면 <clears throat> 나는 팀장이란 걸 달성하게 되는데, 팀장의 조건은 직접 추천 한 명의 그 이후의 사업자가 누가, 누가 가로 라인에 뿌려줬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되면 전 팀장으로 독립을 하게 됩니다. 팀장으로 독립을 한다는 소리가 이 가로 라인이 본인께 생기는 거예요. 내게 생겼고, 이건 이제 앞으로 관리 라인이라고 부릅니다. 네. 그 예를 들어서 두 번째로 내가 B라는 이, B라는 사람을 직접 추천을 했고, 예를 들어서 그 B가 비원을 소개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B는 내가 직접 추천했기 때문에 직접 추천 수당 오만 원, 오만 원과 내 관리 라인에 인원이 생기면 인원수당 받는 관리수당 칠만 원, 칠만 원이 나에게 주어지고, 비원이 B가 소개했지만 제 관리 라인이 있기 때문에 저에게도 칠만 원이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또 C라는 회원을 소개를 할 수도 있고, B가 비투라는 회원을 소개할 수도 있어요. 그럼 똑같이 여기서는 추천비용 칠만 원과 그 관리수당 칠만 원을 받고, 이 인원에게선 제 관리 라인이 있기 때문에 또 칠만 원을 받겠죠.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제가 추천한 B는 팀장이 될 수 있는 또 자격이 됩니다. 직접 추천 두 명 했고, 그 이후에 인원이 한 명, 두 명, 세 명 했기 때문에 이 팀장으로 이제 독립을 하게 되는데, 독립을 할 때 저한테 후원 라인이라는 게 열립니다. 그리고 이 B라는 제가 소개한 사람이 후원 라인으로 내려와요. 그럼 이제 이 B도 저처럼 관리 라인이라는 게 이제 펼쳐지겠죠.
그럼 이제 앞으로 이 B도 사람들을 추천할 수도 있고 이 사람들이 소개한 사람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럴 때마다 나에게는 이 사람은 후원 라인이라고 했죠. 후원수당 이 한 사람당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이 당일날 저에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제가 C도 추천할 수 있고 D도 추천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많은 라인에서 인원이 늘어날 때마다 저한테 십오만 원씩 후원수당이 들어오게 돼 있고, 제가 추천한 이 C도 결국에 팀장이 달성되면 본인 추천이기 때문에 본인 여기 C로 오겠죠. 그리고 이 사업이 왜 물밀듯이 내려갈 수밖에 없냐면, 예를 들게요. 이 B가 추천한 비투가 팀장이 되기 위해선 누군가 한 명을 소개를 해야 돼요. 그리고 본인이 팀장을 달성을 했다 해도 본인은 독립하겠지만 제 관리 라인에 한 명을 주고 간 거예요. 저한테 칠만 원이 나오겠죠. 그러면 촌수로 보면 저는 이 B를 추천한 일 촌이지만 이 B가 비투를 추천한 이 촌이고 이 비투가 또 누군가를 추천해서 저에게 주고 하면 이 사람은 저한테 삼 촌이에요. 삼 단계의 관계가 없이 이 사람이 또 누구를 소개해도 사 촌이고 이 사람이 또 누구를 소개해도 오 촌이잖아요. 이렇게 저와, 저와 관계없는 이십 촌, 삼십 촌의 사람들도 교대로 저한테 관리 라인에 들어와서 수익을 안겨주고 갑니다. 이걸 똑같이 대입해보면 이 B, C, D라는 내가 추천하는 사람 라인에도 누군가 이렇게 들어와서 이 사람들이 팀장으로 독립하기 위해서는 누군가를 소개를 해주고 본인은 나가야 돼요. 그리고 이 사람도 누군가는 소개를 해주고 본인이 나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제 관리 라인에서도 계속 수익이 칠만 원씩 나오고 이 세 개의 라인에서도 계속 십오만 원씩, 네, 십오만 원씩 계속 수익이 저에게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